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점괘 괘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점치다라는 거죠. 자, 서옥규가 있습니다. 홀규자죠. 자, 이 홀은 뭡니까? 임금이 가지고 있는 거죠. 임금의 대리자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뚫을 곤자가 있고, 그다음 어, 피 점주자가 있죠. 자, 이게 점복자라 했습니다. 자, 점복자 제가 설명한 거하고 홀규자, 서옥규자 설명한 거 한번 봐주시고, 자, 여기서 보면 왕도 보이고 흑토자도 보이죠. 그죠? 자, 이것이 왜 그러면 왕과 관련돼서 점을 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것이 왜 점괘 괘자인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 왕을 보내주실 것이다. 이스라엘 왕을, 어린 아이와 같은 왕을 보내주실 것이다. 예언을 계속하고 있죠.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상에 사람들이 있다. 흑토자가 제가 흙으로 백성들은 어, 진흙과 같다 그랬죠. 그죠? 흙과 같은 백성들, 흙으로 만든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뭡니까? 점을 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점을 치고 있죠. 우상숭배하면서 이 점이라는 것은 귀신을 섬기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상숭배하고, 자, 거짓 선지자들이 또 흙과 같은 거짓 선지자들이 또 점을 치죠. 여호와의 말이라 하면서 속이면서 허탄한 묵시와 거짓된 점괘를 말한다라고 표현을, 점괘 괘자가 됩니다. 이 그 글을 어 이게 그 서옥규를 넣으신 마, 넣고 만드신 분이 지금 우리한테 막 그림을 통해서 막 설명하고 있는 것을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이렇게 거짓 말을 하죠. 그러니까 점을 치는 사람들은 자꾸 평강을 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망하게 됩니다. 절대로 점치지 마시고 예수님 믿으셔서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님이 말하는 점이라는 게 뭐냐? 예수님이 말하시는 예언이 뭔가를 잘 아시면 점을 칠 수가 없습니다. 자, 세상의 왕들도 점을 치고 악을 행하였다. 자, 그 다음에 왕들도 점을 친다는 거죠. 자, 세상 사람들이 점을 치니까 왕도 점을 치죠. 자, 므낫세 왕이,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왕이 점을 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만이 어떡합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해서 제비를 뽑죠. 점을 치죠. 자, 바벨론 왕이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점은 우상하고 분명히 연결되어 있고 귀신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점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점치다가 분명히 지옥 갑니다. 희생제물의 간을 보면서 점괘를 얻었다. 자, 왕이 점을 치면서 점괘를 얻었다. 점괘 괘자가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 다 점을 칩니다. 뭐 그렇, 어, 그래서 대구에도 점집이 유행하지요. 자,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귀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 죄로 인해서, 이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아 영영이 죽게 되고 지옥불에 떨어지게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구원자가 와야 되겠죠. 자, 그때 선지자들이, 흑과 같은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셨습니다. 다윗 왕의 왕위를 받으시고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큰 자 이스라엘 왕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오실 것인데 그분은 평강의 왕이시다. 그런데 그분이 이사야서에 말합니다. 어린 양으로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실 것이다. 그리고 자기 땅에 그 피 흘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다는 거죠. 자, 선자, 선지자들이 예언을 합니다. 왕이 오실 것이다. 그분이 피를 흘리시고 수족이 찔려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것이다 하고 예언을 한 거죠. 그것이, 그것이 참 점입니다. 그것이 참 예언입니다. 그거 말고 다르게 어, 당, 여러분들의 그 어, 운세를 봐주면서 당신은 어떻게 될 것이다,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은 다 거짓된 점이고 거짓된 속임수입니다. 마귀가 여러분을 속이는 것입니다. 자기를 섬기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있는데 아들을 보내었다. 그분이 왕이라는 거죠. 포도원 밖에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죠. 자, 왕께서 오셔가지고 그 땅에 오시는 왕이 있는데 똑같은 선지자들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뚫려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골고다 언덕에서 피 흘리시고 곁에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분 옆에서 둘러싸고 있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이 피 흘리시는 게 보이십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이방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죄사함을 얻게 하는 언약의 피를 흘리고 죽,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하고 그분이 예언을 하셨다는 거죠. 평강의 왕께서 예언을 하셨다는 거죠. 어린아이로서 오신 영존하신 아버지께서 예언을 하신 것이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말한 대로, 예언한 대로 어, 골고다 언덕에서 수족이 찔려 피 흘리시고 대적들이 성전을 헐고 삼 일 만에 짓는 자여 네가 점, 그렇게 예언하지 않았느냐, 점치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오라 하고 조롱하였습니다. 운명하시고 그분이 무덤에 내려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오른손으로 구원받았죠. 하늘에 오르셔서 그분이 천하의 왕이 되셨다. 자, 선지자들이 예언합니다. 땅에 왕이 오셨는데 그분이 어린 양으로서 피를 흘리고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어떻게 된다고요? 왕이 되시고 천하의 왕이 될 것이라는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점괘 괴자가 단순히 우리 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귀신들에게 우리 운세를 묻는 것이 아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하늘에 오셔 천하의 왕이 되시고 다윗 왕이 주께로부터 온 찬송으로 메시아가 그 다윗 왕이 또 왕께서, 왕이 다윗 왕입니다. 예언을 했는데 뭐라 예언했냐면 주께로부터 온 찬송이다. 내가 부르는 것은 찬송이다. 시편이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메시아가 개 같은 자들의 수족이 찔려 피를 흘리고 몸이 청옥처럼 되면서 청동뱀처럼 되면서 죽임을 당하나 거룩한 자가 스올에 내려가지 않고 멸망되지 않으시고 오른손을 구원을 받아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것이다 하고 예언을 한 것을 어떻게 합니까? 예, 베드로가 오순절날 그 사람들 앞에 어, 설교를 하게 되는 거죠. 점치는 그들, 그리고 어떻게 되면 그분이 하늘에 오시면 어떻게 왕이 되셨을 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점을 치죠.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점치는 자들과 거짓 점괘를 보는 거짓 선지자들은 유황불못에 던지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 강의를 들으시는 혹시 점치는 분이 있습니까? 귀신 들리신 분이 있습니까? 예, 귀신에 의해서 점치는 분이 있습니까? 예, 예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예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십니다. 대적의 점괘가 무력화되는 거죠. 하만이 점괘를 가졌습니다. 점괘를 가지고 이렇게 부림절이라 그러죠. 예, 우리 제비를 뽑았습니다. 사람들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삼 일 금식한 에스더가, 자, 삼 일 금식했다는 것은 삼 일 동안 무덤에 들어갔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왕의 호를 잡았을 때에 대적의 점괘가 어떻게 됩니까? 무력화되는 거죠. 그가 하나님 아들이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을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을 것이다는 그 예언이 끝났다는 거죠. 귀신의 예언은 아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피 흘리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호를 잡으시는 사건을 예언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다윗 왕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셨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왕 같은 제사장들이, 이제 그때 왕 같은 흙과 같은 사람들이 이제 왕이 되고 호를 가진 사람들이 되죠. 어떻게 됩니까? 자녀들이 예언을 할 것이요, 노인들이 꿈을 꾸며 젊은이들이 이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어떤 꿈을 꾸게 됩니까? 어떤 예언을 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셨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오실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하는 거죠. 이 왕 같은 제사장 같은 자들이 예언한 게 뭡니까? 우리 왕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다라는 거죠. 그것이 예언인 것입니다. 우리 어, 어, 화복을 어, 귀신이 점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다 무력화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뭐, 어, 이렇게 예언적으로 있는 것들, 어, 그, 그런 것들이 다 무력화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 점괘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귀신의 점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으시면 여러분들이 그 마귀의 점에서, 속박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노인들이 꿈을 꾸며 젊은이들이 이상을 보며 평강의 나라가 도래하는, 이것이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점을 쳐서 여러분들이 그 미래를 안다고 평화가 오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진정한 평화가 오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점치는 자들, 점, 점을 보러 가는 자들 영원히 멸망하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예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점입니다. 예, 그, 그것을 꼭 아시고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